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은 어, 우리 한국에 에, 지금 그 어, 여러 가지 아, 부정선거를 규탄하는 그러한 그 어, 재야 세력들이 있는데, 어, 그들이 그저 이 문재인 정권의 글을 좀 비판적으로 쓰든지 또 어, 뭐 유튜브나 일반적인 그런 음, 그 스피커들이 문재인을 어, 비판적으로 이렇게 하는 사람들은 죄다 이 고발을 당하게 하는 이런 상황에 있고, 어, 아주 가혹하게 이렇게 사람들을 그 고문하고 또 어, 그 수사하는 이러한 양상들을 보면서 아, 한국에 과연 언론의 자유가 있느냐 하는 그런 의문을 가지지 않을 수가 없어요. 듣자 하니까니 그저 이 유튜브 하는 분들이 대부분 그저 한 대여섯 번, 그리고 어떤 사람들은 일곱 번, 그저 열 번 정도로 그 걸려 있다고 그래요. 이 문재인 정권이 어떻게 하는 거 하니 일단은 그저 언론에서 나팔을 불게 하고 여론을 조작을 해서 결국 고소를 하게 하고 기소를 하면서 결국은 이제 잡아다가 문초를 하고 참으로 이런 지금 양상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제가 볼 때에 과연 지금 한국에 언론의 자유가 있느냐, 자유가 있느냐, 이런 것을 묻고 싶은 것입니다.
오늘 어느 그 유튜브에서 하는 이야기를 들어보니까니 어, 북한에는 지금 이제 김정은이가 아, 김정은이 그 어, 동생 되는 아, 분이 이제 아, 아마 지금 김정은이의 모든 일들을 그, 그 담당을 하는 것 같아요. 김여정이라고 하는 그 동생이 에, 이 성명서도 어, 그 이름으로 발표를 하고 한다는 이야기를 어, 들었습니다. 아, 뭐 저는 지금 음, 그런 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미 김정은이는 죽었어요. 그리고 지금 가짜 김정은이를 내세워서 아, 지금 아, 이렇게 행동을 하게 하는데, 지금 실제로 이북에는 아, 그 김정은이 아, 동생이 아, 지금 정치를 하는 것 같아요. 에, 그런데 이 그 성명서에 이러한 그 어, 글이 있다는 거예요. 남한의 자유라고 하는 말을 제거하라. 아, 헌법에서든지 모든 그러한 그 자유라는 하는 말은 다 삭제하라 하는 그런 지령이 내렸다는 거예요. 어, 뿐만 아니라 이러한 그 어, 지령을 받은 문재인이는 이미 자유를 없애겠다고 하는 그런 에, 이 공작을 한 지가 오래되지 않아요. 그래서 교과서에서도 자유라는 말을 다 뽑아버리고 헌법에서도 자유민주주의라고 하는 그 자유자를 다 아, 삭제하라는 거지요. 북한 김정은이 세력들은. 그리고 이제 그 또 무엇을 주문하는가 하니 김종인이라고 하는 그 야당에 그저 숨어 들어가서 문재인이 한 세력으로서 지금 활동하고 있는 김종인이라고 하는, 내도 늙었습니다만 <laughs> 늙은이가 하나 있어요. 제가 그 사람이 그저 야당에 들어갈 때 저는 그때 보고서 아, 이거는 지금 이제 한국의 야당은 없어졌구나. 아, 한국의 야당이라고 하는 그 이름 자체를 이제는 삭제하게 되었구나 하는 그런 이야기를 들었는데, 아, 또 이 김정은이가 이제 그 성명서 가운데서 어, 무슨 이야기를 해놓고 하니, 어, 이 에, 남한에서 어, 이 우파라고 하는 이런 그 글자까지라도 어, 쓰지 말라. 이젠 우파라고 하는 모든 것을 다 어, 완전히 지우도록 하라. <laughs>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니 이 김종인이가 그런 걸 위해서 들어갔거든요. 즉 김종인이가 어, 이 우파라고 하는 말 쓰지 마라. 그런 용어를 에, 쓰지 말라 말이야. 이제 그렇게 또 나선다는 거 아닙니까? 이런 그, 어, 일련의 관계에서 보니까니, 어, 이 반일 사상도요, 우리나라가, 어, 이 문재인이 전 정권에서는 이렇게 반일, 반미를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북에서 그, 예, 김정은이 또 이제 요즘은 중국에 완전히 이제는 그 노예 노릇을 하는 그런 문재인인 것을 볼 수 있어요. 또 이제 중국에서 한 또 오더를 내리는 거예요. 지령을 내리는 거예요. 너희들 그 사드 그거 절대로 용납하지 말아라 말이야. 아, 다시는 그 어떤 에, 것도 그 사드에 대해서 하지 말아라. 이러니까니 그저 여태까지 그 이 데모하는 그 한국의 좌파들, 어, 사실 그, 그런 족속들은 운동권도 아니에요. 운동권은 그 정도의 유치한 에, 사람들이, 문재인이 이놈도 에, 그렇지만은 그렇게 해서 중국에서 이제 오다가 내리니까 또 그것도 하고 반일도요. 이 지구상에서 오직 유일하게 반일하던 나라는 문정권 이전에는 북한밖에 없었습니다. 북한은 오로지 반일이라고 하는 이 프레임을 가지고 정권을 유지할 정도로 아, 반일 사상을 그저 강하게 고질해서 그 지금 국민들을 지금까지 끌어온 거예요. 그런데 문재인이는 어떻습니까? 그저 꿈에도 소원은, 그놈 소원은 그저 반일이야. 예. 그걸 해야 이 국민의 지지를 받겠고 또 국민들을 선동할 수 있을 거 아니까 그저 이 하는 짓이라고 하는 것은 그저 이 반일, 예, 반미. 예.
여러분, 그, 이, 문재인이가 지금 그 미군, 음, 그 한국의 주둔비의 그 문제도 여러분 한국의 그, 아, 예산이 과거에는 뭐 이렇게 많지 않았잖아요. 아마 지금 아마 한, 한 이십 배, 삼십 배 지금 불어났을 거예요. 예? 그런데 그때에 뭐 일조 얼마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왔는데 지금 그것도 안 해주겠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 그 왜 그래요? 아, 반미거든. 어떻게 하면은 그거라도 그저 가지고 물고 늘어지면은 미군들이 철수를 하지 않겠나, 물러나지 않겠나 하는 그런 아주 음흉한 계략을 가지고 어, 지금, 어, 미군 주둔비 문제도 아직까지 해결을 못하고 있잖아요. 그런데 우리 국민이요, 사실은 이 문재인이만 밀어난 것이지 우리 국민들은 다 알아요. 문재인이 어떤, 에, 아주 이, 이 지저분하고 아주 흉측한 놈인가 하는 거 다 알거든요. 예, 반미하는 거, 여러분 제가 그 뭐 이 일본, 음, 그, 에, 군인들 위안부로 갔던 분들에 대해서 요즘 뭐 어떤 윤인가 뭐 윤가 하는 그런 여자가 하나 지금까지 하여간 잘 해먹었더구만요. 아, 위안부들 그저 이 껍질까지 벗기고 그저 속에 뼈까지 다 갉아먹은 여자가 이 문재인이 아주 뭐 수양딸처럼 그저 아니 사랑하던, 예, 그런 여자 아닙니까? 예. 그런데 그 짓을 하고서, 어, 참으로 도저히 용납할 수 없는 그런 것도 아, 문재인이 있는데 뭘. 예. 문재인이란 놈은 이게 참 괴물이 된 거예요. 자기 편은 무죄야. 그리고 자기를 반대하거나 자기에 협조하지 않는 것은 다 유죄야. 이런 짓을 지금 하고 있거든요. 제가 이야기하려고 하는 것은 지금 한국의 작금에 벌어지고 있는 이 모든 문재인과 문재인 패거리들의 아, 이 행태는 북한에서 지령을 받고 있는 거거든요. 이 문재인은 제가 언젠가 얘기했지만 노무현 때부터 아, 그저 북한 지령을 받고 해야 된다. 북한에 물어보고 해야 된다. 북한의 허락을 받고 해야 된다. 아, 북한이 허락하지 않고서는 한 발자국도 움직이지 못하는 놈이 이 문재인이거든요.
아, 참으로 우리나라가 이 지경이 되고 말았어요. 그런데 이제 김정은이가 이건 나는 분명히 죽었다고 보는데 뭐 살았다고 하니까 뭐 그 사람들도 또 일리가 있는 이야기다 싶지만은 이제 김정은이의 아, 이 동생이 여자아이가 일어나가지고 이제 아, 이 김정은이 아, 행세를 하는 거예요. 제가 이번 선거가요, 저는 <clears throat> 여러분들 이제 꼭 한번 기억을 하세요. 이 한국에요, 정세를 알려고 할 것 같으면은 종로 오가에 가보면은 다 알아요. 그 종로 오가에서 그저 어, 몇 사람들 만나서 이야기해 보면은 아, 이 한국의 정치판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구나. 아, 이번 지금 사 일오 선거는 어떻게 되었구나 하는데, 사실 제가 그 에, 작년에 그 다녀왔는데 그때 이미 이 선거 이야기가 있었어요. 예. 이 친구들이 기독교당이라고 하는 것이 이제 생겼는데, 기독 자유통일당이라고 하나요? 그 당은 한 사람도 당선시켜서는 안 된다 하는 이야기가 이건 뭐 그저 완전히 그 종로에 가니까 예, 퍼졌더라고요. 예. 그리고 이번에는 그저 이 에, 주사파들이라든지 에? 사노맹 이런 데 관여되지 않는 친북 세력이 아닌 국회의원은 다 떨어진다는 거예요. 아, 이번엔 하나 남김없이 다 그, 그 사람들은 다 제거를 한다는 거예요. 예. 뭐 이런저런 이야기를 저는 듣고서는 <laughs> 글쎄 너희들이 무슨 재, 재간으로서 그렇게 하겠느냐 생각했는데, 이 선거를 지나놓고 보니까요, 이미 이 한국의 사 일오 선거는 중국과 북한, 문재인과 문재인 패거리들이 사전에 기획이 된 거예요. 기획이 되고 조작이 되고 이런 모든 것이 프레, 완전히 그 플랜을 짠 거예요. 그리고 그대로 일어났잖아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지금까지 그, 어, 살아오면서 이번 같은 이런 부정 선거가 과거에 있었습니까? 꿈도 못 꿨잖아요. 예. 그러나 뭐 이 부정선거는 문재인에게는 죄가 되지 않는 거예요. 아. 부정선거는 그저 이, 에, 우파들이나 에, 하는 거지, 우리는 부정선거를 해도 이건 부정이 아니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오늘 뭐 이 긴 이야기가 됐는데, <clears throat> 지금 한국의 모든 정세가 이 북한과 중국의 지령에 의해서, 지시에 의해서 문재인이가 지금 꼭두각시처럼 그 앞에서 물구나무를 서고 지금 춤을 추고 있는 거예요. 제가 다시 말하지만은 문재인을 제거하지 않고서는 한국의 자유민주주의는 죽었습니다. 자유민주주의는 더 있을 수 없어요. 이거 알아야 돼요. 제가 늘 그런 이야기를 해왔습니다만은 한국의 지금 야당이라고 하는 미통당은요, 이건 사실은 야당, 여당보다도 더 나쁜 놈들입니다. 예, 이건 간첩으로 침투를 시켜가지고 완전히 이번에 박살 내버렸잖아요. 우리가 이 국가에 돌아가는 이 모든 것이 우리 남한의 어떤 정치적인 의도로 하는 것은 하나도 없어요. 지금 이제는. 공수처 이거 만들어라 하니까 만들었잖아요. 예. 이제는 박살을 내버려라. 자유라고 하는 말 뽑아버리라. 우파라고 하는 말 그 자체도 다 제거하라. 이런 지령이 내렸다고 하는 거 아닙니까? 여러분, 오늘 이만큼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